집 내놓으러 왔니?
저 여자 뭐야? 미친 거야? 쿠팡플레이 시청자 여러분, 오인범 역을 맡은 정용화입니다.
대박부동산에서 홍지아 역을 맡은 장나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먼저 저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대박부동산은 귀신 들린 집만 취급하는 퇴마 전문 부동산이고,
네, 퇴마하는 공인중개사 홍지아와
저희 대박부동산 대표 홍지아 사장님이세요.
최근 건물에서 죽은 사람 있나요? 사람 죽이신 적은요? 육체도 없는 원귀한테 음식 줘서 뭐 하시게요? 약 올리시게요?
그리고 귀신 사기를 치고 다니던 사기꾼인 줄 알았지만 특별한 영매였던 오인범이 만나서
최근 이유도 없이 집안 전자제품이 오작동한다거나 시도 때도 없이 정전이 되진 않았습니까? 이게 뭐야? 연구 논문에서만 보던 사례를 실제로 보다니. 연구 논문? 사실 전 스탠퍼드 대학에서 scalar 에너지 치료를 연구 중인 연구원입니다. 이틀 사용에 500달러면 괜찮으실까요?
함께 퇴마도 하고 또 그 외에 여러 에피소드들이 들어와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를 보여드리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아, 뒤에 귀신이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실제로 귀신이 분장하고 계셨어요. 사실 저희는 막 공포 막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그 귀신을 좀 무서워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그냥 오, 깜짝 놀랄 정도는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기꾼, 너 영매였어? 영매로 태어났으면 이런 일 어렸을 때부터 흔했을 텐데 왜 모르는 척해?
내가 진짜 영매라고?
영매란 퇴마사가 퇴마를 할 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예요. 원귀는 육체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영매의 몸에 빙의를 시킨 뒤에야 퇴마가 가능하거든요.
헤엄치고 있는 인범 한 줄인데 <laughs> 거의 뭐 몇 달을 고생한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몇 달을 촬영 초반 내내
진짜 헤엄치고 있는 인범, 뭐 편안해 보인다, 뭐 이 정도였는데 정말 편안하지 않았습니다.
되게 안쓰러웠어요. 계속 아, 끝나기만 하면 뭐 먹어야지, 끝나기만 하면 뭐 먹어야지.
진짜.
근데 나중에 리스트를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아, 진짜. 예.
지금이야, 벗어!
드라마를 보시면 알겠지만 목걸이가 아주 중요한, 저에게 정말 중요한 목걸이입니다. 꼭 봐주셔야 돼요.
당연히 쿠팡플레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쿠팡 플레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 그 가족, 친구, 그리고 주변 지인, 그 쿠팡 없으면 못 삽니다.
네.
사랑합니다.
지금 모든 게 다 있다고 엄청 자랑했어요.
<laughs> 정말 모든 게 다 있어서 대박 부동산도 있습니다. 네.
쿠팡 와우 회원이시면 추가 비용 없이 <laughs> 쿠팡 플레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뭐 하루 만에 배송되는 거 있다며.
로켓 배송. 쿠팡에 진짜 없는 게 없어요.
너 쿠팡에서 나왔지?